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10월 4일이죠. 예, 화요일, 한 주간의 첫 시작과 같은, 예, 어제까지 휴일이었기 때문에 시작 같은 그런 하루입니다. 화요일이면서도 월요일 같은 그런 느낌이요. 예. 65번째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사실 지금 이 시간 제가 방송을 못하는 날이죠. 네. 오늘 지금 이 시간이면 벌써 울릉도에 도착해 있어야 되는 시간인데, 후포항에 지난 저녁 8시쯤 예, 긴급 문자가 왔습니다. 후포항까지 가는 모든, 또 후포항에서 배들이 전부 다 출항이 금지됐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아마 그쪽 비뿐만 아니라 파도가, 너울성 파도가 굉장히 높고요. 그래서 일정의 모든 것이 차질이 생겨갖고 전면 취소했습니다. 저는 뭐 하루하루 한 시간도 사실 쪼개서 쓰는 입장이라 거기 가서 뭐 하루 이틀 발목 끼고 그러면은 할 수 있는 것을 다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생겨서 그냥 뭐 아쉽지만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현실적인 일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틀이라는 시간을 사실은 벌게 되어갖고 <laughs> 너무 다행스럽고, 너무 또 감사하고, 이게 하나님 뜻인가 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면 위험할 것 같으니까는 안 보내시는가 보다, 육지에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마음은 굉장히 홀가분하고 편안합니다. 차라리 뭐 그곳 가고 안 가고가 중요한 게 아니죠. 우리가 마음속에 항상 갖고 있는 독도에 대한 또 그 영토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그 애국적인 그런 마음들이 항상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만, 또 울릉도에 대한 울릉군수님 또 그쪽 지역에 대한 어떤 그런 것을 또 좀 알리고 싶어하는 마음도 없지 않아 있었겠지만, 하여튼 잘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 생각한 부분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또 여유롭게 남으니까는 이렇게 등도 밝힐 수 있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도 했고요. 차분한 마음으로 함께하는 분들에게 뭔가를 좀 더 나눠드릴 수 있게 드릴 수 있는 게 없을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뭐 아나바다를 모르는 대통령, 야, 아나바다 누구나 다 알죠. 우리 그 뭐 한참 그러한 시기에 시작했던 운동이죠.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바꿔 쓰고 또 다시 쓰고. 예, 그 아나바다를 모른다라는 건 참 글쎄요, 이게 참 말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러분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최소한 그러한 행사장에 가면 그런 일정이라는 것이 저희도 가기 전에 다 일정이라는 것을 다시 점검하고 아니면 직접 점검하지 못하면 듣기라도 할 텐데 들어도 못 모르고 있다라는 건지 아니면 아예 소통이 안 되고 있다라는 건지 안타까운 일입니다. 참 나라가 걱정입니다, 여러분. 하여튼 뭐 제가 걱정, 저 한 사람 걱정한다고 해결될 일은 아닌 것 같고요. 모두가 한번 정말 진지하게 냉철하게 되돌아보고 검색해 봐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새벽에 동해는 후포항에 못 갔지만 동해 일출 사진을 얻어왔습니다. 그래서 동해 일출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한번 함께 보시겠습니다. 동해의 일출을 보며 다선 김승호. 떠오르는 태양의 웅장함을 보라. 세상을 살면서 너나 나나 보이지 않는 내일을 더듬고 헤매며 목 놓아 울어도 볼 수 없는, 다가설 수 없는 그 뜨거움을 보라. 폭풍 몰아치는 언덕 저편에서 비바람과 찬설에 맞서 싸우던 우리의 민족적 기상을 보라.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위해 땀 흘리며 애쓰던 역군들의 웅지, 이제 너도 나도 가야 할 내일 앞에 뒷짐진 뒷방 늙은이가 아닌 주체가 되어 앞장서는 보람과 긍지의 주인공이 되라. 먼 훗날 결코 후회치 않을 역사의 주인공은 바로 너, 바로 나가 아니겠는가. 결단해 보라. 붉게 타오르는 동해의 일출처럼 주체와 도전의 주인공이 되자. 여기까지입니다. 가지 않았지만 가 있는 것 같은 심정이었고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왜 오늘 이 글을 썼는지 사실 저도 잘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누구나 마음속에 갖고 있는 그 뜨거움을 정말 나라와 조국을 위해서 함께하고 나눌 수 있고 바칠 수 있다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글을 썼습니다. 알아들을 귀가 있는 자는 알아듣는 것이고 들을 귀가 없는 자는 듣지 못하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고 또 듣는 자가 되는 것이 복된 길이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지혜와 영이 있죠. 그 힘이 있습니다. 사실 며칠 사이에 <clears throat> 이런저런 여러 가지 도서들이 왔습니다. 뭐 이제 제가 행사장 가서 행사 때 받아온, 선물 받아온 책들도 있고, 책들을 보니까 참 아쉬운 책들이 많았습니다. 그래도 또 그런 부분들이 보여져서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물론 종교적인 부분으로 해갖고 쓰는 것은 좋습니다만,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에 사랑을 접사라고 표현한다라는 것은, 이건 참 뭐라고 해야 될지, 사람이 무슨 미물, 짐승도 아니고, 안타까웠습니다. 한 시대, 동시대를 같이 살아가는 시인들, 그 시인들이 내놓는 글들로 인해서 많은 분들, 어떠한 부분에서는 그 주변 분들이 영향을 받으실 텐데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경각심도 필요한 시대이고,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표현하는 방법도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 또 삶을 통해서 얻어지는 많은 일들, 생각들, 고민해야 될 부분들 많지만, 그래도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한 발 더 관계로 인해서 나아갈 수 있는 발전도 중요하지만 관계에 대한 다져짐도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 아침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아직까지도 그렇습니다. 오늘 내일 뭐 그쪽은 한 4일간 계속 파도가 5m 이상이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고, 울릉도는 못 갔지만 고향 특례시에서 저는 또 특례시를 위한 마을을 지키는 일에 좀 더, 또 나라를 생각하는 일에 좀 더 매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기쁨, 행복, 건강 꼭 그 세 가지를 지키시는 밝고 경쾌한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행복하시고, 다시 뵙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